아, view 너무 멋지다. 아, 공기 좋다. 아, 역시 경치는 댐이구나. 따라올 데가 없구나. 와, 너무 멋있다. 샤샤. 자, 샤. 안녕하세요, 워킹 강호형입니다. 자, 지난 시간 강원도 편 워킹 다들 잘 보셨나요? <laughs> 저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 빅베이트로 뭔가 한 마리라도 만나고 싶었는데 체이스만 받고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계속 내내 아쉬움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해서 이번 시간에는 복수를 하러 왔습니다. 리벤지라고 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보시다시피 강원도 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그냥 리벤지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더 큰 빅베이트를 준비해봤어요. 무려 37cm의 엄청난 무게를 자랑한 친구거든요. 자, 오늘은 뭐 아니면 도입니다. 오늘 이 한 가지 태클로만 해볼 생각이거든요. All or nothing. 지금부터 워킹의 도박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기분 좋게 걷는 워킹 다들 같이 가시죠. 샤! 자, 해내겠습니다. 자, 워킹 이번 시간 또 한 번의 강원도의 댐에 왔습니다. 자, 지난 시간 강원도에서 빅베이트로 손맛을 보지 못해서 너무 분해서 리벤지 왔습니다. 이번에는 과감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려 37cm의 빅베이트를 들고 왔습니다. 자, 과연 이 37cm의 빅 빅베이트가 오늘 강원도에서 멋진 한방 보여줄 건지 오늘 한번 이 녀석으로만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가자, big big bait! 자, 여름이 되면서 이제 배스들이 그늘을 이제 찾기 시작하는 계절이 오는데, 자, 그래서 일단은 구조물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댐 거의 하류 쪽에 위치한 이제 선착장이라고 불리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조물들이나 보트들이 아무래도 그런 그늘을 만들어주는 좋은 요소가 돼요. 이제 아무래도 진짜 커버 낚시가 시작되는 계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구조물 밑에 은신해 있을 만한 녀석들 따라와서. 왔어, 왔다! 오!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샤! 오, 잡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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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오! 샤! 잡았어요! <laughs> 잡았어! 와, 잘생겼어요, 얘 진짜. 아, 오늘 미세먼지 하나 없는, 아주 맑은 날이네. 아, 좋다. 자, 오늘도 강원도입니다. 가시죠.
자, 지난번 시간에는 강원도의 강계를 찾아봤다면 이번에는 댐으로 왔어요. 자, 이번에는 어떤 여름을 맞이하고 있는 배스들을 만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저쪽 안쪽에서부터 찬찬히 나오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루어입니다. 제가 새로운 미션을 하달받았거든요. <laughs> 역대급 루어 가장 큰 녀석입니다. 자, 이쪽 면부터 차분히 한번 쫓아오는 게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자, 37cm입니다. 총 길이가. <laughs> 웬만한 배스보다 크죠? 막막하긴 해요, 저도. <laughs> 그래도 안 무는 건 아니니까 열심히 던져보겠습니다. 무게도 뭐 장난이 아닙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강원도권을 계속 제가 뭐랄까요, 꽂혀있다 할까요? 약간 그런 느낌 때문에 지금 계속 찾아오고 있거든요. 자, 강원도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뭔가 이 산이 높고 하다 보니까 저 view들이 너무 멋있어요. 아, 떨어지는 소리가 보통이 아니네요. 체이스를 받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을 것 같은 루어예요. 자, 이제 뭐 뜨거운 여름입니다. 자, 여름이 되면서 이제 아무래도 배스들이 그늘을 이제 찾기 시작하는 계절이 오는데, 이제 아무래도 진짜 커버 낚시가 시작되는 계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댐을 찾아서 일단 구조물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이 구조물 밑에 은신해 있을 만한 녀석들이 일단 첫 번째 제 공략 대상이거든요. 좀 은신해 있다면은 아무리 이런 큰 루어라도 거침없이 덤벼줄 거라 예상이 되는데, 자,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볼게요. 어떻게든 잡고 말겠어. 오늘은 약간 그런 모드입니다. <laughs> 무거워.
여러분, 제가 지금 뭐 돌을 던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저도 최대한 착숨을 주려고 노력하는데 쉽진 않네요. 그냥 던지는 것 자체가 제가 조금 버겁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그 강계권을 돌아왔을 때는 배스들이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미 뭐 산란이 끝나서 조금 까칠한 휴식기의 녀석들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쉽지 않았는데 지금 그 후로부터 한 일주일 정도, 한 2주 정도가 지났거든요, 대략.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좋은 시기라고 약간 판단을 해서 첫 선수부터 일단 큰 거를 꺼내봤어요. 뭐 강과 댐이 뭐 시기가 비슷하진 않을 테지만 그래도 희망을 갖고 건강한 개체들이 뭔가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고 있거든요. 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자, 뭐 나오면 대박인데요. 저도 쉽지 않은 도전이라고 지금 생각이 돼요. <laughs> 하지만 집중해서, 아, 기적의 한 방 딱 멋진 장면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조물마다 한 번씩 다 지금 검사를 해볼게요.
그런 루어는 어떻게 운용해야 되나요?
자, 뭐 일단은 천천히 감는 게 기본 베이스고요. 이제 뭔가 체이스 됐을 때 릴링으로만 해주면은 살짝 꺾이는 이제 액션이 나오거든요. 데드 워킹 같은 느낌이 나와요. 이제 그런 걸 조합해 갖고 이제 배스들이 반응을 이끌어내는 루어거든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체이스를 받는 게 목표입니다. 아, 저 멀리서 뭔가 뒤에서 있을 것 같은 녀석들이 그려지는데 쉽사리 안 올라오네요. 이런 데서 올라와야 되는데 제 발 앞으로는 그래도 꽤 베이트 피시들이 많거든요. 분명히 저 멀리 어딘가 근처에 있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녀석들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또 그런 녀석들이 이런 큰 루어를 보고 호기심을 갖고 쫓아와 준다면. 자, 오늘은 뭐 아니면 도, 영어로는 all or nothing입니다. <laughs> 오늘 좀 꽝도 조심스럽게 예상은 해보거든요. 자, 일단 해볼게요. <laughs> 자, 일단 뭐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할게요.
<laughs> 잘못하다간 기물 파손 되겠어요.
<laughs> 진짜 그럴 수도 있겠어요. 기물 파손. 아, 쫓아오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거든요, 얘는. 자, 던질 때는 최대한 로드를 이용하세요. 온전히 본인의 힘으로 던지면은 언젠간 아파요. <laughs> 제가 요새 그러거든요. <laughs> 제가 그래서 빅베이트 쓸 때 사이드 캐스팅을 던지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laughs> 웬만한 농구공보다 무겁지 않나요, 이 정도면? 아, 따가워. 아, 따가워. 떨어지는 소리에 놀라다기보다는 더 이목을 집중되는 녀석이, 이 정도로 루어를 물어줄 활성도라면은 이런 루어가 떨어진 소리 겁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믿고 해야지 캐스팅이 <laughs> 자연스럽습니다. 아, 이런 구조물 옆에 분명히 어마무시한 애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딱 수심도 깊고 볕도 잘 받고 베이트 피시도 여기가 굉장히 그래도 많은 편은 아니지만 있어요. 아, 따라 붙을만 한데 여기는. 원래 옛날부터 이런 슬로프는 포인트라고 했었는데 선배님들이. 자, 오늘은 아무래도 목표가 있으니까 이 녀석을 물어줄 만한 녀석들을 들이 있을 것만 같은 장소들만 빨리빨리 골라서 오늘은 정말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루어가 뭐 한 자리에 있는 녀석을 잡는 루어는 아니니까요. 아, 바람이 갑자기 많이 부네. 아, 수면 아래 하나도 안 보이네. 안에가 보여야 되는데. 교각 밑에. 오케이, 나이스 캐스팅.
교각 밑에. 오케이. 오, 위험했다. 따라와서. 왔어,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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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오, 샤. 오, 잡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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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오. 자, 잡았어요. <laughs> 잡았어. 어? 뭐야, 진짜야? 언제 왔어, 너? 대박. 뭐야, 너 언제 왔어? 잡았어요. 걸어냈어. <laughs> 자, 진정, 진정, 진정. 자, 눈 깨끗이 닦고. 홀. 홀. 자. 와, 오늘 진짜 오래 걸릴 거라 예상했거든요. 지금 첫 배스를 만나기 전까지, 아, 오늘 죽었다, 열심히만 하자라는 생각으로 지금 나왔거든요. 근데 너무 조금 어이없이 <laughs> 나와서 지금 당황스러워요. 자, 야, 토실토실한 거 보세요. 와, 욕심이 가득한 녀석이에요. 자, 대박입니다. <laughs> 지금 걸어오면서 굉장히 빠르게 얼른 훑고 가자, 그 생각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한 두 번씩 던지고 이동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 교각 밑으로 한번 던져보자 생각에 던져서 그냥 감고 있는데 바람이 불어서 지금 뭐가 보이질 않아요, 제가 앞이. 그런데 욱 하는 거예요. 설마? 설마? <laughs> 빡 했는데, 야, 요 체구 좋은 거 보세요. 아, 근데 길이가 좀 아쉽긴 해도, 와, 아무래도 지금 뭐 빵빵한 거 보니까 이제 막 먹이러 열심히 다니는 녀석 같아요. 그 먹성 덕분에, 아, 요런 자기보다 살짝 조금 작은 녀석인데, 와, 대박입니다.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자, 어찌됐든 저도 이 녀석 요번이 첫 마수거든요. <laughs> 마수거리 워킹 감사합니다. 자, 워킹 37cm의 저의 새로운 친구로 멋진 녀석 걸어가겠습니다. 이야! <laughs> 와, 잘생겼어요, 얘 진짜. 루어도 잘생겼고 배스도 잘생겼고. <laughs> 저는요? <laughs> 딱 배스만 하네. 이런 최고 좋은 녀석을 만나다니. 야. 자, 힌트는 조금 뭔가 생긴 것 같은데, 아, 계속해서 일단 한번 전진해 볼게요. 아, 이제 막 먹새들이 강해진 상태인 것 같아요, 배스들이. 좋아. 자, 뭔가 지금 structure 같은 숨을 곳을 찾아야 하는데 보이질 않아요. 물 안에가 보여서 찾았으면 좋겠는데, 야, 깜깜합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무래도 계속 감으로 캐스팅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바람이 없는 곳을 찾아야 하나. 아, 바람 보세요, 바람. 오!
자, 얼른 얼른 진행해 볼게요. 아까와는 다른 그래도 이제 석축들이 무너진 구간이거든요. 석축이 아니죠. 돌이 무너진 구간이죠. 잔돌이 잘 구성해주고 있는 구간일 것 같은데, 자, 이 파도가 배스를 좀 연안으로 불렀길 바라봅니다. 아, 그래도 뭔가 따라오는 게 보였으면은 하는데 아쉽네. 아, 앵글에 담고 싶은데 그런 장면을. 욕심이겠죠. 일단 배스를 만나는 것 자체가 행운이니까요. 자, 멋은 나중에 생각하고. 아, 근데 그렇게 지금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자, 아무래도 바람이 너무 강해서 더 이상 전진은 힘들 것 같아요. 차라리 그 큰 골창 사이사이에서 바람 안 부는 곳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가시죠. 자, 이제 또 다른 구조물이 있는 이제 골창 하나를 찾아서 들어와 봤거든요. 아까보다는 물색이 좀 탁하긴 한데 일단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자, 뭐 새로운 장소 와도 오늘은 계속 이걸로 갈 거예요. 자, 가볼게요. 아, 좀 보여야지 되는데. 자, 계속해서 빠르게 갈게요. 빅베이트가 뭐 다 그렇듯이 일단은 열심히 던져서 체이스를 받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아, 뒤에 시꺼먼 거 한 마리만 있어라. 아, 바람 때문에 여기도 하나도 안 보이네. 자, 저쪽으로 내려갈게요. 자, 아까처럼 이런 교각, 영화같이 멋진 장면 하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바람의 방향이 바뀐 건가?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아, 수심도 꽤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오늘 컨디션이 너무 낮네. 으쌰, 으쌰, 아, 높다. 이 물은 많고 이 넓은 곳에 배스가 없을까요? 뭐라도 지금 잡고야 싶죠? 아, 이 바람 때문에 진짜 죽을 맛이네요. 일단 다른 데로 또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만 좀 따라와라, 바람아. 아, 또 왜 일로 불고 그래? 아침에 있던 데가 바람이 안 불겠네, 가기. 얼른 가야겠다, 그럼. 아이고. 자, 지금 계속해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이 빅베이트가 가능한 곳을 찾아보고 있는데, 아, 도와주질 않아요. 오전만 해도 괜찮았는데 오후 들어서는 정말 실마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일단 바람 때문에 제가 뭘 해볼 수가 없어요. 지난번만 해도 빅베이트에 많은 배스들이 체이스를 했는데 오늘은 전혀 없어요. 루어가 커서 그런가 미치겠습니다. 자, 지금 끝까지 지금 손목이 아파도 참고 던지고 있는데 오늘은 꽝이더라도 계속 고하겠습니다. 희망을 버리지 않을 거예요. 아, 끝까지 단 한 번이 이제 끝이었구나. 자, 이제 워킹 끝낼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아, 이제 주어진 시간이 저에게 이제 하루뿐이어서, 오늘 이제 저의 조금 무리한 도전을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37cm의 이 엄청 큰 녀석으로 조금 친해졌다 생각하고 제 자신감이 붙어서 열심히 한번 해봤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제 기술이 부족했는지 오늘 이 좋은 곳에서 단 한 번의 바이트밖에 받지 못했었고 단 한 마리의 녀석밖에 만나지 못해서 조금은 아쉬워요. 그래도 요런 사이즈로 하루에 한 마리 낚는 거 정말 그래도 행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래서 기분 좋게 그래도 돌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조금은 오늘 지루하셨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앞으로 이 녀석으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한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워킹의 무리한 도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아, 오늘 그래도 고생했다. 아, 그래도 가능성이 있어. 앞으로 더 재밌어질 거야, 너는.